시작하겠습니다.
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니.
이라 가을바람 솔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어났어 주간 아이돌.
주간 아이돌. 놀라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아, 저 깜짝 놀랐네요. 이야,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데프콘 씨가
네.
영화계 발을 딛는다는 극비 소식을 제가 접했습니다.
제가요?
예.
뭐, 전 물론,
아, 진짜요? 주간 아이돌 제작진에게 문의가 왔대요.
아, 배우로요?
예. 아, 히트 제조기 방송을 보고 데프콘 씨만 캐스팅을.
아, 나 이거 참.
이야, 참나.
가치를 느낀 거지, 이거.
예.
아, 보이지 않는 강자. 그런 거지, 뭐.
이 느낌이 또 약간 좀, 예.
숨은 1인자. 예.
느낌이 약간 좀 이렇게 호랑이 선생님 느낌이 좀 필요한가 봐요.
그래요. 근데 어떻게 주간 아이돌을 보고 영화가 <laughs> 섭외가 오지? 나 진짜 이게 이해가 안 되네.
히트 제조기, 히트 제조기.
그 짧은 시간에, 와, 참 대단하다.
저희는 열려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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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아, 예.
토니!
뽀미.
알랑가 몰라. 뭐 먹을까요?
우리 보미 좋아하는 걸로. 이번에 보미한테 맞춥니다.
저는 다 괜찮으세요?
어이.
저는 사탕이요.
사탕?
네.
왜 사탕?
사탕? 달달한 게 먹고 싶어요.
아니,
에이, 달달한 치킨 먹자. 팝콘 치킨 어때?
팝콘 맛있겠다.
달달한.
팝콘 치킨이 뭐야?
아, 이게 이 컵에 들어가는 조그만한 거.
아, 컵치킨.
아, 컵치킨.
뭐, 그러면 사탕 아니지.
저 그럼 그거 할래요.
아, 아니지.
치킨?
네.
우리 떡볶이? 아니면 저기 햄버거. 오늘 저기 비모사가 지금 녹화일 기준으로 5,900원짜리 와파를 3,000원에 지금 푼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아, 그래요? 아,
햄버거?
몇 주냐 푸냐고요?
햄버거.
네, 그.
오케이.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퀴즈를 풀려면 이상한 부저를 성공하셔야 합니다. 문제 먼저 보고 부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뭐든지 거칠고 남성적인 것들을 좋아하는 상남자 그룹 틴탑. 하지만 이들 중 의외로 운전에 관심이 없고 면허조차 따지 않은 멤버가 있다. 누구? A. 엘조, B. 니엘.
아, 너무 쉽다.
니엘이 같은데.
너무 쉬워.
부정 뭡니까?
오늘은 인천 아시아게임을 기념하는 이상한 부저를 준비했습니다.
아, 경기.
가자 태릉 선수촌으로입니다.
어?
뭐예요?
제작진이 제시하는 경기에서 우승하는 팀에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뭡니까?
첫 번째 종목은 탁구입니다.
탁구대가 있어야지.
탁구대가 없어요?
이게 탱탱탱탱 치는 건가?
이게 뭐예요?
탁구채로 공 오래 튀기기 대결입니다.
아, 이거? 하루 종일 하는 거 아니야?
준비, 시작!
이거 하루 종일 하겠는데?
튀겨야 됩니다.
소리 되게 좋다.
눈 어지럽다.
아유. 삼촌.
뺄라다가 요거 한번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요거 한번, 아, 아쉽네요.
아, 니에. 아, 니에 운전 못해요.
아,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아, 니에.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에, 무서워요. L조, L조. 좌회전, 우회전.
엘조는 안 비싸다.
좌회전, 우회전.
L조.
아, 어렵습니다. 근데 외모상으로는 좀 더 L조가 드라이빙에 적합한 얼굴이고, 예, 니엘은 약간, 저기 뭐야, 차보다는 자전거나, 좀 스케이트보드, 요런 거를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요.
그런 얼굴이 있나요? 롤러스케이트.
우리의 정답은 B, 니엘.
정답은 A, L조입니다.
L조가,
스카이 다이빙도 하는데요?
자, 저희가 하나 주웠네요.
네.
다음 문제 주세요.
아역 배우로 활동한 카라의 규리는 연기를 하던 중 7살에 개그맨 아저씨에게 첫 키스를 빼앗겼다고 한다. 규리의 첫 키스를 빼앗은 개그맨 아저씨는 누구?
그래도,
A. 정준하, B. 강호동.
나 이거 알아.
이번 종목은 뭡니까?
이번 종목은 펜싱입니다.
이런 거 못해.
저 어떻게 하라는?
허리가 묶어야지.
이거 막 때리는 거 아니에요?
예, 맞아요.
질 것 같죠?
이게 이제, 이번에 치면 답 없어. 야, 너 항상 얘기하잖아. 보미가 여자라고 생각하지 말라니까.
여기 여자가 어딨어?
보미는, 알지?
아, 이 뒤로 묶어야 되네.
아이돌계 송가연이야. 파이팅 죽은 잘하고.
준비, 시작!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잠깐, 잠깐,
나 무서워.
여기 보미 치열해.
아, 제 봐봐, 여자 이렇게 태웠어요.
여자가 어딨어요?
잠시만요. 부러졌어요.
봐봐, 여자 부러질 정도 장이름.
또 없어요?
아, 여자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이게 불리한 거예요.
가만.
감으면 되지, 감으면.
자, 이어갑니다.
슛!
나 무서워.
시작!
안 가.
아, 이론이 좋아.
아, 이론이 진지한 거 봐.
이론이 좋아, 진지해. 왜 이렇게 하나 못 이기거든요.
야, 나 여자잖아? 야, 야, 야.
이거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네 거야, 네 거.
내 거야, 내 거야.
보면 터뜨려.
내 거, 네 거야.
아, 나 근데 이거랑 이런 거 진짜.
아, 손으로 좀 안 되죠, 손으로 좀 안 되죠.
아니, 이제 저게 안 잡혀요.
안 됐다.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요.
좋아.
이런 거 나 진짜 못해. 야!
못한다 그러면서 막, 엄마 얘 봐.
못해. 야!
보미야, 보미야.
야! 아, 야, 나
아직 안 끝났어.
좋아.
아, 보미야.
야!
좋아.
연약하지 마지 마. 안 어울려. 안 어울려, 보미야.
안 어울려, 보미야.
아프다. 아니, 여기 놔줘.
안 어울리잖아.
안 어울린다니까.
아, 빨리 공격해, 빨리 공격해. 빨리 공격해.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이거 아, 근데 나 이거 못해.
누가 떨어뜨리래?
아, 엄마.
이론이 형 손으로 터뜨리세요.
아, 힘들어.
와, 보미 진짜 잘 뛴다.
자, 그냥 때려, 때려, 빨리. 보미야, 빨리 때려.
아, 야, 이거 진짜 막.
좋아, 좋아. 보미야, 이거부터 터뜨려. 그렇지, 하나 남았어.
왜 무섭다.
아, 이거 어떻게.
손으로 잡아 뜯어.
손으로 하면 되지, 손으로.
손으로.
여신보미 팀
네가 터뜨렸지?
제가 손으로 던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뭐 주셨네요.
아니,
자, 우리 여신보미 팀 승리입니다.
보미가, 아, 야, 보미 정말 체력 좋다.
아, 이거 너무 무서워.
진짜 알면 할수록 정말 매력있다.
아, 웃겨. 야, 이거 근데 정답 알아요?
에? 정준하 선배님이 연기를 하시지 않으셨어요?
연기 많이 했지.
그죠?
호동 형도 많이 하고, 호동이 형도 아이들하고 같이 하는 연기를 많이 했을 것이고, 준하 형도 워낙 연기를 많이 해서.
소나기에서 한 거 아니야? 누구 같아요?
저는 강호동 선배님이요.
저도 호동이 형 같아요.
저도요.
저도요.
자, 우리 여신보미 정답은 B!
강호동 선배님.
강호동!
정답은 B.
아, 이거야.
강호동입니다.
호동 형이.
이게 너무 문제 쉬운 문제를 내줬어요. 아, 진짜. 귤이 거기 나온 거 다 아는데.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아, 오늘은 보미가 먹겠구나.
뽑기 게임을 하며 즐거워하는 슈퍼주니어.
아예 안 됐다, 안 됐다.
방석을 뽑은 은혁.
백이야?
가방을 뽑은 희철.
야, 이거 오냐? 야, 이거 오냐?
동해가 뽑은 깜짝 놀랄 물건은 무엇? A. 벽돌. B. 아령.
와, 뽑은 게 신기하다.
아령, 아령.
벽돌이 왜 있죠?
벽돌 같아.
아, 벽돌 그런 거 넣어놓지 않아요? 그런데? 근데 그런 거 잘못 뽑은 거 아니에요?
그런가 봐? 자, 뭐, 이번에 종목은 뭡니까?
이번 종목은 태권도입니다.
태권도!
아이, 봄이잖아.
보미!
안 한 지 4년, 5년 됐는데.
들어오세요.
이마로 삶은 계란 10개 격파해서 빠른 시간 안에 깬 팀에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죄송해요.
아! 세워놓으면 어떡해!
8개.
9개 했어요. 10개 했어요.
이건 안 깨지죠?
이렇게. 됐어요?
19초입니다.
그쵸.
나 이거 먹지 말고.
야, 이거, 계란 이렇게 세워놓으면 어떡하니?
야, 이거 먹어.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자, 우리 할게요.
아, 이게 대주는 사람이 중요하네.
잘 대줘야 돼. 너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아, 제가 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마 빵꾸 난다.
저만 믿어요, 형.
옆으로 돼야 돼. 저 준비됐어요?
준비, 시작!
자. 야, 빨리 돼!
눈으로 해, 눈으로. <laughs>
빨리 갖고 와! 됐어.
10초입니다.
아니, 면적이 크니까.
이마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드실래요?
아, 이마로 했네요.
예, 했어요, 이마로. 예. 저 드실래요? 여기요. 이거 드실래요? 예, 예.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령인 것 같아요.
왜?
저는 인형 뽑기를 많이 해봤거든요.
아하.
인형 뽑기를 많이 해보면서 벽돌은 본 적이 없지만 아령을 본 적은 굉장히 많아요.
네.
맞아, 아령은 있어.
네, 아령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저런 선물들을 깔아놓을 때 밑에다가 벽돌을 깔아놓습니다.
아, 그래요?
네! 벽돌이 있어요, 밑에.
맞아요, 맞아요.
내가 봤을 때는 우연히 벽돌이 올라온 거야.
제가 봐도.
그러니까 저게 예능신이 내린 거지, 저 기계가. 벽돌이 딱 올라오는 순간 빵 터진 거지.
그렇다면 벽돌로.
우리의 정답은 A, 벽돌.
에이, 벽돌!
정답은 A, 벽돌입니다.
벽돌이지.
정답 하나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빵 터진 거야.
네.
벽돌 아니야.
어머.
저걸 어떻게 뽑았지?
그래서,
이거 잡기도 힘든데, 이거 어떻게 잡.
자, 역전 가자. 알았지?
네.
다음 문제 주세요.
단체 닉네임 빈복을 선물받은 방탄소년단. 이제 막 미자를 탈출한 비는 성인. 까베대가 제이홉은 까홉. 시도 때도 없이 스웩을 외치는 슈가는 스웩. 그렇다면 외모 7위의 닉네임은 누구의 것?
바로?
A. 랩몬스터, B.
이게 알지.
지민.
아이, 딱 봐도 보이네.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워.
아니, 그러니까 몬스타는 굉장한 저 카리스마를 갖고 있지.
갑자기? 자, 이번 대결은 뭡니까?
이번 대결은 체조입니다. 두 사람이 최대한 다리를 찢어서 연결해서 더 길게 찢은 팀이 문제를 맞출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아, 이게 둘이 연결해야 되는 거네요?
하나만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우린 범위가 있으니까.
아, 안 찢은 지 오래돼서.
아, 우리가 이게 전적으로 우리가 불리해.
아, 갑니다.
좀만 더.
좀 더 가야지.
안 돼, 안 돼, 형, 안 돼, 안 돼. 보미야, 여기 끝에서 와야지, 빨리 와.
손 짚으면 안 돼요. 손 짚으면 아웃이야.
아, 손 짚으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아, 안 돼요, 보미야.
아, 좀 더.
아프다고! 안 돼요! 화를 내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괜찮다. 우리 팀으로 넘어와.
아니.
어?
아, 보미 형이 문제예요, 보미 형이. 아파. 아, 아파! 아, 아파!
오, 완전 많이 했는데요? 아, 근데 내가 그냥 자체가 짧아서
여길 대. 여길 대, 여기를 대고.
자체가 짧.
아무리 다 찢어도.
어?
괜찮아.
어? 야, 잠깐만, 이리 와.
보미야, 저 안 닿았다, 안 닿았다, 안 닿았다.
자, 됐어.
좀만 더 와, 더 와, 좀만 더.
아!
좀만 더 와.
<laughs>
자, 또 해.
자, 이거 이런 분에 좀 붙여주세요.
네. 자, 해봐요.
야. <laughs> 아니, 계속 까고 있어야 돼요?
좀 더 해봐요, 더 해봐요.
아니, 여기 붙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좀만 더.
스톱.
아!
저희 그냥 기권.
근데 저희가 최대한 많이 벌리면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아싸, 이겼다.
아, 청바지.
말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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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여신보미 팀 승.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노골적으로 불리하게 하네. 아, 진짜.
아, 웃기다. 아. 티 한 번만 볼 수 있어요?
남준이 같은데.
이건 보고 느꼈어.
야.
남준이야, 남준이.
지민인가? 랩몬스터인가? 그 뒷모습이?
지민님은 좀 근육이 있는데요? 여기?
아, 랩몬도 지금 여기 근육 있어요.
지민이가 운동을 많이 했어. 맞아, 그때 보니까.
제가 뭔가 저 티셔츠에는 장난기가 가득 배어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랩은 잘하는데 내가 널 놀리려고 외모 7이라고 써줄 거야 하면서 이렇게 썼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장난기가 저는 딱 그 말이 와닿았어요.
네.
이런 분이 장난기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지민 군이 굉장히 장난기가 넘치더라고요. 그때 저희 주간 아이돌 보니까. 이번에 나 한번 믿어봐요.
아, 그래요?
네. 지민 군이 저런 걸 해도 유쾌하게 받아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여신부부의 정답은 B! 지민!
정답은 B, 지민입니다.
봐.
진 거야?
아니, 한 문제 더 남았어요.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아이돌 절친 샤이니 태민, 엑소 카이, 빅스 라비.
되게 건전하게 놀아요, 저희는. 진짜 재밌게 놀거든요. 제 생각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재밌게 노는 것 같아요, 저희는.
태민과 카이, 라비가 남들보다 훨씬 재미있게 노는 방법은 무엇? A. 카페에서 수다 떨기. B. 공원에서 농구하기.
아, 진짜 또 아는 문제야.
이런 걸 어떻게 알아요?
갔어. <laughs> 저 근처에.
자, 이번 종목은 뭡니까?
이번 종목은 창 던지기입니다. 창 던지기.
이게 뭐예요? 이쑤시개?
이거 오랜만에 보네.
이쑤시개를 어떻게 해요?
녹말 이쑤시개를 테이블 위로 뱉어서 더 멀리 뱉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룰은 한 번씩 다 하죠. 네 명이 다.
그럴까요?
네. 그리고 가장 멀리 날아가는 이쑤시개가 있는 팀이 이기는 걸로. 오케이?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쪽에 두 번, 이번 마지막에 한 번. 우리가 먼저 하니까.
나와요, 빨리.
아, 이게 확 안 날아가네?
아휴, 이거는 몰라야지.
아, 얼굴 턱을 딱 붙여야 돼요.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
하시는데.
이렇게 뱉어야 돼요.
네. 하면 돼, 그냥 하면 돼. 어? 들어와, 이쑤시개 들어와.
아, 진짜 자신감 있게.
하면 돼.
좋아, 좋아.
그렇지, 일어나. 자신있게 뱉어, 그냥. 괜찮아, 형이 다 일어났으니까.
근육이 있으니까.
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형이 다 일어났으니까.
근육이 있으니까.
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다 일어났어. 형이 해놨어. 다 해놨어.
너무 세다.
그럼. 자, 우리 가요계 이신바에바.
세게, 세게.
아, 그렇지. 자. 아, 그렇지. 자. 아, 그렇지. 자.
어성성 팀 승.
아,
안 되는데요? 안 돼.
어렵죠. 그럼.
이게 아래 비해서
이게 순간 펌핑을 해주는 거예요. 아, 저기 태민이하고 카이하고 한강 나가가지고 산책하는 사진이 나왔어요. 밤에. 예? 그걸 내가 알기 때문에. 봤지? 놀라는 거 봤지, 지금? 어? 한강에 나가서 얘네 둘이 서로 우정을 다지면서 태민이가 그때 아마 마스크를 쓰고 있었을 거야. 카이가 검은색 옷을 입고 있었고.
그냥 그런 거 어디서 찾아보세요?
어? 아, 나 정보 손실이 다 있어. 아, 그럼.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카이하고 태민이가 왠지 카페에서 그냥 요거 터는 것보다는 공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활발하게 운동하고 친구들끼리. 그 나이 또래는 그렇거든.
맞아요.
농구하고 그러잖아.
네.
우리 정답은 비요.
돼요.
쉽지 않을 텐데.
정답은 A. 카페에서 수다 떨기입니다.
진짜?
저거 쉬운 일 아니에요.
쟤네 공원도 밤에만 나가는구나.
아이고.
아, 진짜 아쉽네.
컵치킨이 아니에요, 삼촌.
이거 그냥 햄버거 가게에서 귀찮아가지고 사왔다.
컵치킨? 딱 4개밖에 안 왔어.
에이, 또 먹을 거잖아.
얼마나 먹으려고, 네.
햄버거 먹어, 햄버거, 봄이야. 봄이 햄버거. 아직 괜찮아요. 살찝니다.
맛있어, 맛있어.
네 개니까
아니, 햄버거 먹어봐, 햄버거.
알고 있어요.
아, 이거 누르는 거 아닌데.
그래요?
아, 더럽게 먹네. 응? 가봐. 형이 저기 뭐야, 회 사줄게.
맛있다.
해요?
햄버거를.